네, 안녕하십니까. 금방 작은 조그만 모슬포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이 분이 저를 데려다 주셨는데 고맙네요. 그분하고 찍어야 되는데 여기서 올리브나무 아래에서 멋지게 찍습니다. 아주 좋으네요. 우리 네, 이 가게에 손님들이 지금 많이 들어오시는데 이거 뭐야? 로즈마리하고 올리브 양쪽에 놔두고 지중해 느낌이 나는 이 나비정원에 왔습니다. 커피콩 볶는 집 해가지고 네, 이분이 그 가수 쿨의 매니저 했던 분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여기는 뭐 서태지도 와서 먹고 가는 커피 콩 볶은 집이라고 하는데 이분은 또 그 성수라는 분이 네 왔어. 아니요. <laughs> 여기.